안녕하세요. 이천혜령보살입니다. 오늘은 신축년 칠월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, 전체운입니다. 사업운은 상당히 왕성한 편인데요. 음, 호랑이띠 분들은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과감하게 보여주셔야 될 한 달이 됩니다. 그래야 더 좋은 일자리를 얻으, 얻으실 수 있고요. 중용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. 음, 일에 있어서는 호랑이띠 분들은 열심히 일해야 끊임없는 자신을 향상시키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애정운입니다. 음, 칠월 호랑이띠 분들은 사랑은 동화 같은 매력이 있어요. 특히 솔로인 호랑이띠 분들은 행복한 미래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이 많이 보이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새 연인을 만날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. 소개팅도 많이 해보시고요. 기존 연인에 대한 호랑이띠 분들은 관계에도 발전이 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아이에 대한 좋은 소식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재물운입니다. 음, 호랑이띠 분들은 팀워크에 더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. 득실은 팀의 성패에 달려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팀의 이익에서 배당을 많이 받으실 수 있고요. 이번 달 투자 운세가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투자, 투자해야 되는 거를 반드시 직접 나시, 나서셔야 되고요. 무턱대고 따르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손재도 막고 낭패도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건강운입니다. 음, 칠월 호랑이띠 분들은 건강상에 조금 안 좋은 것이 있다면 과로 때문에 과로 현상이 나타나므로 피곤하다면 좀 더 휴식을 좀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족들도 자신의 건강에 관심이 많으니 잔소리를 많이 하면 인내심을 갖고 좀 들어주셔야 돼요. 그거 갖고 싸우시면 안 돼, 안 되시고요. 연애할 시간이 없다면 서로, 서로에 대한 배려를 많이 하시면 갈등이 좀 줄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나이별 운세입니다. 이십사 세 무인생분들, 작은 것을 잃기도 하겠으나 오히려 큰 것이 돌아오게 되니 집안의 재물이 가득하고 큰 재물이 손에 들어올 운세입니다. 그런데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요. 안 그러면 구설수에 오른다던가 안 좋은 일이 근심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삼십육 세 범인생분들, 몸에 근심거리가 간간히 나타나실 수 있고요. 현재 상태에서 유지하는 곳이 이익이 되니까 다른 곳에 눈을 절대 돌리시면 안 됩니다. 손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조심조심 하시면 좋은 소식이 오실 것 같습니다. 사십팔 세 갑인생분들, 선한 일을 일삼고 악한 일을 좀 많이 피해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복덕이 스스로 들어와서 행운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특히 동쪽에서 오는 귀인을 만나시면 좋은 일이 있고 일이 순조롭게 풀리실 것 같습니다. 육십 세 임인생분들, 음, 칠월달 운수는 재수가 많이 좋습니다. 맑고 개인 하늘에 달이 나타나서 세상을 비추는 형상입니다. 동쪽과 서쪽 양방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기실 것 같고요. 시작하실 때는 마무리까지 지실 수 있게 꼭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횡재 운세를 맞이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다음은 칠십이 세 경인생분들. 재물이 밖에 있어요. 나가면 많은 이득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, 같아요. 근심이 흩어지시고 기쁨이 생기니, 음, 선한 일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. 특히 건강에 꼭 유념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호랑이띠 칠월 운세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 뵐게요. 이천혜령보살이었습니다.